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입니다. 지구 전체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짧은 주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나 편안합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좋은 쪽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잘 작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보이는 모든 것들, 들리는 모든 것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내 눈앞에 보이는 플라스틱 의자와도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라는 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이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모든 물질을 이루는 물질의 근원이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들이 내게는 소중하고 나에게 고귀한 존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들리는 모든 것이 내게 속삭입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이루어졌고 나는 지금 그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나는 모든 물건과 소통을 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100원짜리 물건이든 1000만 원짜리든 1000억짜리든 나에게는 동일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정한 그 가격으로부터 물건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나는 물건이 지닌 그 물질의 가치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 물질의 가치를 바라볼 때 플라스틱 의자이든 고급 가죽 의자이든 나는 그 물건을 동일하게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그 물건들은 나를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의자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물건이 나를 도와줍니다. 길거리에 나뒹굴어지는 쓰레기조차 나를 도와줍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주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건에, 사람에게, 그 대상에게 소중한 가치를 내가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세상의 모든 사물과 모든 생명과 모든 물질은 나에게 메시지를 주고 나에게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내가 어떤 물건에 대해서 그 물건에 대해서 어떤 잣대를 들이댈 때, 어떤 사람에게 어떤 잣대를 들이댈 때 그 순간부터 그 물건과 그 사람은 나에게 그만큼의 고만큼의 작용만을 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되기로 마음먹은 그대로 그 사람은, 그 물건은 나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 세상의 모든 물건과 물질과 생명과 비생명, 그 모든 것에 고귀한 가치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모든 것이 이루어진 시 공간 속에 놓여 있습니다. 나의 미래는 이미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서 내가 10원을 가졌던 1000억을 가졌던 상관없이 아랑곳 없이 나는 내가 모든 것을 이루어진 상태를 즐기고 느끼고 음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태가 되면 그때 내 모든 것이 이루어진 그 상황은 현실 속에 물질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환경으로 조성이 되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시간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다만 사람들이 보기에 시간이 흘렀다고 느끼는 것 뿐입니다. 이미 우리는, 여러분들은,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느낌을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찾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거나 여러분이 놓여있는 그 공간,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 그 모든 곳에 있어서, 그 모든 상황에 있어서 자신이라는 주인공, 여러분이라는 주인공이 모든 것을 느끼고 음미하고 그 과정 하나하나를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말해 어떤 음악이 흐를 때 우리는 그 음악의 미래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 음악을 듣는 현재 그 순간의 리듬과 그 운율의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지금 극락이라는 현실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 극락의 현실 속에서 현재 지금 보이는 모든 것들을 바라보고 느끼고 이해할 때, 관점이 완전히 뒤바뀔 때 여러분들은 제가 늘상 말하는 극락의 모든 것들이 실제로 이 지구가 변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씩 둘씩 여러분 앞에 순차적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것을 잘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지금 괴롭거나 문제가 있을지라도 그것은 모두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도 그랬지만 무병, 말하자면 원인 모를 병에 시달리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영적인 병이라고도 하고 내린 구슬 받아야 낫는다는 그런 병들이 있습니다. 그런 병들을 혹시 지니고 있는 분들은 저에게 오셔서 상담을 받고 수신을 받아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모든 것들은 사실상 가장 큰 차원의 존재, 우주 최상의 존재로부터 치유를 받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원인 모를 병이나 성격상의 큰 문제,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우울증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 현실에 존재하는 모든 평범한 사람들을 능가하는 초능력과 에너지가 잠들어 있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배출되지 못하고 발산되지 못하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은 아주 가까운 여러분의 측근, 가족으로부터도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런 모든 성격상의 문제, 우울증, 여러가지 트라우마, 무병, 이런 모든 것들의 문제가 있는 분들은 또는 몇십 년을 어떤 일을 해도 잘 풀리지 않는 분들은 가볍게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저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사실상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로 중요한 것은 빛나는 존재로 성장할 사람들을 빨리 케어해서 이 지구가 극락으로 변하게 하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모두가 어떠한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생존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고통과 인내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명문대를 나오거나 좋은 집안에 태어났거나 이런 사람들을 선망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굉장히 이상한 사람으로 보거나 어떤 도태된 사람, 무능력한 사람 이렇게 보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해질 수 있고 우리 모두는 그 어떤 왕과 공주보다 왕비보다 더 재밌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에너지와 책임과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